넷마블.
캡틴 하쉬. 유서 깊은 해적 가문의 후예인 하쉬 선장은 전 세계를 종횡무진하며 모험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하쉬 선장은 전설의 섬이 표시된 지도를 발견합니다. 그 섬에서 펼쳐질 또 다른 모험을 기대하며 하쉬 가문 대대로 물려내려온 피의 악마호가 출항합니다. 하쉬 선장을 위해 특별 제작한 두 자루의 총입니다. 총신에는 하쉬 가문의 가훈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화산의 중심부에서 주조되었다고 하는 하쉬 가문의 갑오입니다. 검을 휘두르며 삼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적을 중독시켜 혼란에 빠지게 하는 물약을 던집니다. 중독된 적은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공격 불가 상태가 됩니다. 하쉬는 아름다운 마녀에게 선물받은 물약으로 젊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쉬가 자신의 체력 일부를 즉시 회복합니다. 하쉬 가문의 피에는 악마의 힘이 잠들어 있다고 합니다. 일시적으로 하쉬의 무기 공격력이 크게 상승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쌍둥이 총을 난사합니다. 주위의 모든 적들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하쉬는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피해 악마를 활용한 강력한 공격력으로 데미지 딜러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고, 젊음의 물약으로 체력을 회복하며 탱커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혼돈의 물약으로 다수의 적을 중독시킨 후 난사를 사용하면 한 번에 전황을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쉬는 아군의 조합에 맞추어 적절한 방향으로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무엇에도 구속받지 않는 자유로운 해적, 하쉬 선장의 새로운 모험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Pirates Treasure Hunters.